세계여행 꿀팁. 얼음 왕국 속으로 빙하 여행. 5위. 페리토 모레노 빙하 아르헨티나. 아르헨티나 파타고니아에 위치한 페리토 모레노 빙하는 여전히 성장하는 희귀한 빙하로 거대한 얼음 덩어리가 붕괴하는 장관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빙하 트레킹을 하며 신비로운 얼음 동굴을 탐험할 수도 있습니다. 4위. 폭스 빙하 뉴질랜드. 뉴질랜드 남섬의 폭스 빙하는 온대기후 속에서도 비교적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빙하입니다. 빙벽을 따라 트레킹을 하거나 헬리콥터를 타고 빙하 위를 탐험하는 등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. 3위. 바트나예퀴들 빙하 아이슬란드. 유럽 최대 규모의 빙하인 바트나예퀴들 빙하는 아이슬란드 남동부에 위치하며 빙하 동굴 탐험이 인기 있는 액티비티입니다. 겨울철에는 푸른빛이 감도는 얼음 동굴이 형성되어 마치 판타지 세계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. 2위. 콜롬비아 빙하 미국 알래스카. 알래스카의 콜롬비아 빙하는 크루즈를 타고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는 곳으로 거대한 얼음벽이 바다로 무너지는 장면을 생생하게 볼 수 있습니다. 야생동물 관찰도 가능해 자연과 함께하는 빙하 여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1위. 요쿨살론 빙하호수 아이슬란드. 아이슬란드의 요쿨살론 빙하호수는 거대한 빙하 조각이 호수 위를 떠다니는 절경을 자랑하는 곳입니다. 푸른 얼음 덩어리와 야생바다 표범이 어우러진 풍경이 인상적이며 보트 투어를 통해 가까이에서 빙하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.